들으면 들을수록 행복한 부자가 되는 채널 책 속을 루비다. 오늘은 서른세 개의 계단 출판에서 나온 네빌 고다드 지음의 세상은 당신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속박되었다는 꿈에서 깨어서 오십시오. 세상이 여러분의 것이라는 것을 깨달으십시오. 충만함, 그곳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여러분의 것이라는 것을 깨달으십시오. 여러분 자신이 인간에 불과하다는 한계의 그물에 걸려선 진정 영광된 존재라는 것을 잊게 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기억을 되살려서 보이지 않는 것들에게 모습을 드러내라고 선포하십시오. 그러면 그것들은 반드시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 모든 것은 여러분의 존재의 의식인 하느님의 목소리를 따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당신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느님이 이 세상을 창조했다는 것, 그리고 하느님이 아니었다면 이 세상에 어떤 창조도 일어나지 않았을 거라는 사실에는 모두 동의할 것입니다. 다만 하느님이 어떤 존재이냐에 대해서는 모두 의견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교회와 성직자들 모두 하느님의 존재와 본성에 관해서는 달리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성경을 보면 모세와 고대의 선지자들이 하느님의 본성과 존재에 관해서 완벽하게 동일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에서 나타난 하느님 역시 고대의 선지자들이 발견한 하나님의 존재와 본성과 일치합니다. 나의 인식이 나를 그대에게 보냈더라. 이 말을 모세가 했을 때 인간의 인식이 하느님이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다윗의 시편에도 말합니다. 고요하라, 그리고 내가 하느님인 것을 알라. 이사야 역시 말합니다. 나는 주이고 그 외에 어떤 것도 없느니라. 나 외에 어떤 하느님도 없더라. 나는 그대의 허리를 동여맬지니 그대가 나를 모른다 할지라도 나는 빛을 만들고 어둠도 창조했노라. 신약에서는 존재의 의식이 하느님이라고 수백 번도 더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조금만 언급해 본다면 나는 I am 목자이다. 나는 I am 문이다. 나는 I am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I am 길이다. 그리고 또 그대는 나를 I am 무엇이라 말하는가?
나 예수는 문이다. 나 예수는 길이다. 혹은 그대는 나 예수를 무엇이라 말하는가, 이런 식으로 적혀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나는 I am 길이다. 존재의 의식은 세상 모든 것이 형태를 띠게끔 하는 문입니다. 우리의 의식은 부활하게 하는 만드는 권능입니다. 인식하고 있는 것을 무덤에서 일어나게 하는 바로 그런 힘입니다. 인간은 자신이 인식하고 있는 것들을 외부 세상 속으로 드러내고 있는 중입니다. 자신의 속박 속에 매이게 하든지 한없이 자유롭게 만들든지 그 선택은 오직 자신에게 달려 있기에 인식하고 있는 것에 생명을 주는 이 진리는 인간에게 자유를 줄 수도 있고 속박을 줄 수도 있습니다. 이 글을 읽고 있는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과 동떨어져 있는 외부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완전히 버리고 여러분의 의식을 하느님이라고 선언한다면 예수님이나 고대 선지자들이 했던 것처럼 나와 나의 하나님은 하나이다 라는 깨달음을 지니고 여러분의 세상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나와 나의 하나님은 하나이더라. 그러나 나의 하나님은 나보다 더 위대하니. 어쩌면 이 말이 여러분을 혼란스럽게 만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우리의 존재의 의식으로 생각해 본다면 이 안에 담긴 깊은 뜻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느님으로서 나의 의식은 아버지와 같습니다. 마치 생각하는 자와 그가 만들어낸 관념의 관계와 같습니다. 생각하는 자는 그가 생각하고 있는 관념보다 더, 생, 더 위대하지만 생각하는 자는 그 관념과 여전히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인간인 것을 인식하기 전에 먼저 존재 그 자체만을 인식합니다. 그런 후에 인간인 것을 인식하게 됩니다. 그래도 여전히 여러분 마음속에 품고 있는 관념, 즉 인간이라는 관념보다 여러분은 생각하는 자로서 보다 위대한 존재로 남아 있습니다. 예수는 이 위대한 진리를 발견하고는 자신이 하느님과 하나라고 선언했습니다. 물론 인간이 만들어낸 하느님은 아닙니다. 예수는 인간이 만들어낸 하느님을 인식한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이들이 다가와 이쪽에 있다, 저쪽에 있다 라고 말하거든 그 말을 믿지 말라. 하느님의 왕국은 그대 안에 있기 때문이라. 천국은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그 아버지 안으로 들어갔더라 라는 말이 성경에 적혀 있을 때 이것은 예수라는 현재 관념의 한계를 초월해서 오직 존재 그 자체만을 인식하는 상태까지 의식을 고양시킨 것을 뜻합니다. 존재의 의식 안에서는 모든 것이 다 가능합니다. 그대가 선포하면 그것은 이루어질 것이다.
원하는 존재가 된 것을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는 의식의 상태까지 올라가 있는 것을 여기서는 선포라고 표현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인식하고 있는 것은 여러분 세상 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대는 다시 태어나야만 한다는 말뜻을 이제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현재 상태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유일하게 이 상태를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실제처럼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현재의 상황들에서 의식을 제거하고 여러분이 원하는 상태까지 의식을 들어 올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은 두 명의 주인을 섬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의식 상태에서 다른 의식 상태로 옮겨가는 것은 옛 것에게는 죽음을 선언하는 것이고 새로운 것에는 생명의 숨을 불어넣는 것입니다. 그대는 나를 I am 무엇이라 부르는가? 이 질문은 예수라는 사람이 베드로라는 제자에게 던진 질문이 아닙니다. 이 질문은 나의 진정한 존재가 나의 외부 자아에게 던지는 영원한 질문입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그대는 그대가 누구라고 생각하는가? 일 것입니다. 스스로 규정해 놓은 여러분에 대한 확신, 스스로 규정해 놓은 여러분에 대한 신념이 바로 여러분 삶에서 나타날 것들을 결정할 것입니다. 그대는 하느님을 믿고 또한 나를 믿는다. 즉, 여기서 하느님은 여러분 안에 존재하는 나입니다. 그렇다면 원하고 있지만 자신에게 없는 어떤 것을 외부의 하나님에게 갖게 해달라고 애원하는 것을 더 이상 기도라고 말하지 않을 것이고, 지금 원하고 있는 존재가 이미 된 것처럼 여러분 자신을 인식하는 것을 기도로 생각할 것입니다. 자, 이쯤에서요, 네빌 고다드가 정의하고 있는 I am을 좀 해석할 필요가 있는데요. 네빌 고다드의 강의는 주로 우리의 인식의 변화를 만들어서 삶을 풍요로운 것으로 만드는 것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궁극적으로 말하고 싶었던 것은 내가 누구인지, 즉 I am이 무엇인지에 관해서인데요. 모든 철학적 질문과 삶의 모든 문제의 궁극적 해답은 바로 이 I am이라는 단어에 있다고 봤습니다. 흔히 우리는 나를 정의할 때 지금의 육신의 모습과 자신의 위치에 한정해서 표현하지요. 하지만 네빌은 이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한 번도 자아의 온전한 모습을 본 적이 없어서 자아에 대해 알지 못한다. 나는 얼굴도 없고 형체도 없고 모양도 없지만 내가 받아들인 것들 모두와 내가 믿고 있는 것들 모든 것으로 스스로를 형태로 만들었기 때문이다.
우리는 쉽게 나는 아무개다 라고 말하지만 그것은 네빌 이론에 따르면 나는 아무개인 것으로 인식하다가 될 것입니다. 나를 지금의 모습으로 계속 한정하고 또 그렇게 계속해서 믿는다면 지금의 한계와 속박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되겠죠. 원하는 것이 있을 때, 원하는 모습이 있을 때, 그때가 바로 나를 새롭게 주장해서 이렇게 말해야 되는 타임이라고 해요. 어, 성경을 계속 인용하는데요. 나는 그이다. 즉 I am he. 여기서 I am의 정확한 해석은 아니겠지만 본문에서는 이 말이 계속 대문자로 쓰여 있고요. 항상 영어와 함께 의식이나 존재 혹은 인식하다의 의미로 해석을 했고, 그래서 이제 문맥상에서는 계속 나라는 표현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백그라운드를 이해하시는 게 책을 이해하는 데 더욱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누군가가 자신이 보고 있는 세상에 대해 저에게 묘사했을 때 그가 진정 어떤 사람인지를 드러냈습니다. 무엇을 원해요? 라는 간단한 질문을 던졌을 때 그들은 무엇을 원하는지 말하고 그것을 정말 진심으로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시 그에게 묻습니다. 만약 그것들이 이루어진다면 당신은 세상을 어떻게 보게 될까요? 똑같은 세상을 보고 있지만 원하는 것을 이룬 사람은 세상을 다르게 묘사하기 시작할 겁니다. 저는 말합니다. 자, 당신은 이제 세상을 그런 모습으로 봐야 할 겁니다. 지금 묘사한 상태들을 당신의 마음속에 간직해야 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당신은 그 상태 안으로 옮겨가게 될 것이고 현실로 굳어져 당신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원하는 목표를 이루었을 때 세상을 어떻게 보게 될지 안다면 지금부터 여러분 마음의 눈을 통해 봐야 할 세상은 바로 그것입니다. 마음에 간직한 세상이 머지않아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게 된다면 그 이론은 끼워 맞추기 위해 지어낸 것이 아니라 이런 현실들을 주의 깊게 살펴봐서 도출된 이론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불멸의 나를 원하는 상태 안으로 계속해서 옮겨와 충분히 자연스러워질 때까지 그 상태를 차지해 나간다면 그 순간 그 상태는 눈앞의 모습을 드러내고 우리는 우리 삶의 현상들을 설명할 수 있는 진실된 이론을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에게 새로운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그중 제가 강조하고 싶은 내용은 결과에서 생각하는 것, thinking from과 결과를 생각하는 것, thinking of의 차이입니다. 저는 지금 로스앤젤레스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만약 제가 어떤 것을 생각해야 한다면 저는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그런데 로스앤젤레스로부터 생각하는 것과 로스앤젤레스를 생각하는 것의 차이는 전자는 실체이고 후자는 아직 실체가 되지 못한 꿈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상력은 성경의 주인공이며 세상 어떤 힘도 상상력의 여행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상상력은 어떤 저택이든 갈 수 있고 또 그곳에 머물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상태 안에 있다고 상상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힘은 이 땅 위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상태로부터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그 상태에 서서 생각하기 시작했을 때 이전의 모든 상태는 무너져 내립니다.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자는 아버지의 모든 저택에 들어가서 머물 수 있는 하느님의 위대한 아들입니다. 우리가 이 진리를 받아들이기만 한다면 바로 지금 이곳에서 바람처럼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어떤 저택을 향해 발걸음을 옮길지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에 다가오는 모든 고통과 행운을 만들어내는 유일한 창조자입니다. 어떤 일이 삶 속으로 들어오더라도 외부의 힘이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오로지 여러분의 선택이 그것을 만들었습니다. 앞에서도 말했듯이 지혜롭지 못한 선택의 결과였습니다. 여러분이 진정 누구인지를 이제 깨달아 자신에게 왜 하느님이 거주하고 있는 내 안에서 도움을 구하지 않고 다른 곳에서 도움을 구하고 있습니까? 내가 원하는 모습이 되어 있는 것을 방해할 만한 외부의 힘이 세상에는 존재합니까? 그 상상 속의 모습이 현실이라는 느낌을 방해할 만한 외부의 힘이 존재합니까? 그 상태에 있는 것을 현실 같도록 생생하게 상상했다면 결국 그 상상은 육신의 옷을 입게 될 것입니다. 안으로부터 바깥으로, 바로 이것이 법칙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이 진리를 받아들일 정도로 용감하다면 여러분은 오늘 자유를 찾을 것입니다. 여전히 주저하고 있다면 돌아가서 마가복음 칠 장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그 복음서에 나오는 인간의 관습들을 중요하게 여기면서 하느님의 법칙을 무시하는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그곳에서 사람들은 잔을 닦고 항아리를 닦습니다. 그렇게 인간의 전통으로 내려온 것들을 지키려 할 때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관습을 지키고 있는 사람들을 성스럽게 여깁니다. 그때 예수께서 하느님의 법칙을 말, 말씀하시자 사람들이 아무도 그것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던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대가 하느님의 살아있는 사원이고 하느님의 영이 그대 안에 살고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는가? 그대 안에 그리스도는 영광의 희망이더라.
외부의 그리스도가 아니라 여러분 안에 있는 그리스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다는 것을 주장할 정도로 확신에 차 있지 못하다면 다음의 구절을 읽어보십시오. 그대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지니고 있더라. 여러분은 매일 주기도문을 읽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지금 읽고 있는 것은 복음 전도자의 의미를 표현하지 못한 번역본을 영어로 번역한 것입니다. 제대로 된 번역본인 페라 펜톤의 책을 보면 당위적 수동형에 대한 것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것은 이미 완벽하게 이루어졌다는 것에 대해 흔들리지 않고 명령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우주를 명령을 하면 모든 것을 다 갖출 수 있는 거대한 자판기처럼 바라봅니다. 이루어져야 할 것은 없습니다. 모든 것은 이미 존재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대의 뜻은 이루어져 있음에 틀림없고 그대의 왕국은 재건되어 있음에 틀림없다. 원하는 것이 있을 때 그것을 현현하게 할 수 있는 유일의 길은 당위적 수동형입니다. 자, 그래서 당위적 수동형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중요하죠. 다시 한번 그 뜻을 말씀드리면요. 그것은 이미 완벽하게 이루어졌다는 것에 대해 흔들리지 않고 명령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의 성경은 라틴 성경을 번역한 것인데 여기서는 수동적 명령형의 첫 번째 아오리스트를 나타내는 문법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아오리스트는 당위형 플러스 수동형의 문법 구조를 뜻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진정한 열쇠를 제공하지 못하는 성경을 읽고 있습니다. 이미 모든 것이 지금 존재하기에 만들어내야 할 것이라는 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면 단지 원하는 상태만을 골라내면 됩니다. 자, 이제는 원하는 모습을 고르십시오. 지금 현재 여러분의 모습이 아닌 다른 모습을 고르시고는 나의 느낌을 바꾸기 시작하십시오. 자, 나의 느낌이 바뀌었는지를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우선 삶에 대한 나의 반응을 있는 그대로 살펴본 후에 내가 선택한 것과 하나 되었다고 생각될 때 나의 반응을 다시 한번 살펴보십시오. 내가 원하는 모습이 되었다는 것을 사실로 받아들였다 생각된다면 나의 반응을 잘 관찰해 보십시오. 만약에 세상에 대한 반응이 이전의 반응과 같다면 내가 선택한 것과 하나 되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반응이라는 것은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바뀌었다면 삶에 대한 반응도 자연스럽게 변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느낌이 변했다면 나의 반응을 변화시킬 것이고 그것은 또 환경과 행동의 변화를 이끌어낼 것입니다.
하지만 다음을 주의하십시오. 감정이 잠깐 변하는 것은 진정한 변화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의식의 변화가 아닙니다. 잠깐 감정을 변화시켰지만 그것은 또 상반된 감정 속으로 아주 빠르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상태가 견고하게 자리 잡아 그것들과 경쟁하는 상태들을 쫓아낼 정도가 되면 그 상태는 의식의 중심에 자리 잡고 습관적으로 일어나는 나의 인격을 형성하게 되고 진정한 변형과 의식의 변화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렇게 견고한 마음 상태에 이르게 된다면 이 내적인 변화에 맞추어 나의 세상이 스스로를 다시 재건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역자의 에필로그입니다. 텔레비전 프로그램에서 한 최면사가 초등학생 여자아이에게 동전을 비스킷이라고 최면을 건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러자 아이는 최면 상태에서 동전이 비스킷이라고 생각하고 아무런 힘도 안 들이고 동전을 구부렸습니다. 역도 선수조차 구부리지 못한 동전을 그렇게 쉽게 해내는 것을 보니 우리 인식의 힘이란 과연 무엇이고 그 한계가 어디까지인지 궁금했습니다. 최면에 걸렸을 때의 아이와 평소의 아이가 다른 점은 동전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인식의 변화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동전을 구부리게 한 그 괴력은 외부에서 주어진 힘도 아니고 아이가 원래 가지고 있던 힘이 아니었을까요? 단지 그것을 밖으로 표출해낸 것은 또 인식의 변화가 아니었을까요? 진리는 우리 자신 안에 있으니 그것은 그대가 믿고 있는 외부에 나타난 것으로부터 솟아나지 아니하더라. 모든 이에게는 가장 깊은 곳에 중심부가 있고 그곳에는 진리가 온전한 형태로 머물러 있으니 깨우친다는 것은 그곳에 갇혀있는 광채가 빠져나올 수 있게끔 그 길을 열어주는 것이지. 외부에 있다 여겨지는 빛이 들어가게끔 그 입구를 두드리는 것이 아니라. 브라우닝의 파라켈수스. 네빌 고다드는 그 깊이를 알 수 없는 이런 무한한 인식의 변화를 상상의 힘으로 이끌어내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식의 변화는 자신의 육체에 관련된 힘만을 이끌어내는 것이 아닌 주변 세상 모두의 힘을 부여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항상 우리의 문제와 우리 자신의 단점을 강하게 인식하며 삽니다. 하지만 네빌 고다드의 말처럼 우리의 인식이라는 것이 세상에 힘을 부여하는 유일한 실체라면 우리는 그 인식을 보다 풍요롭고 아름다운 것으로 만들어야 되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상상은 어쩌면 아직 우리에겐 현실로 다가오지 않은 것이지만 그것을 현재로 만들어 놓는다면 위에 말했던 어린아이처럼 우리는 믿는 자에게 모든 것이 가능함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네빌 고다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점은 이 법칙을 단순히 믿는다거나 단지 마음의 위안거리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 법칙을 믿지 못하더라도 법칙이 거짓임을 증명하기 위해서라도 직접 사용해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오히려 진심임을 밝힐 수 있고 그때만 우리는 이 법칙과 함께 살 수 있습니다. 단지 앎의 차원에서 벗어나 삶의 든든한 기반으로서 말이지요. 내면의 큰 힘을 발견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물질적인 추구와 어떤 풍족한 생활뿐만이 아니라 내 삶을 지금껏 조종해왔던 내면의 큰 힘의 존재에 대해 깊게 추구하게 될지 모릅니다. 그때 진정한 자아를 가리던 어떤 것도 없이, 어떤 중재자도 없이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고 우리의 본성을 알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어, 이 네빌 고다드는 여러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어, 동기부여나 자기개발 강의에 자주 등장하는 인물이시죠. 그리고 잠재의식의 힘이라는 책으로 유명하신 조셉 머피와 함께 그 압둘라라는 랍비에게 함께 배우셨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분의 그 강의가 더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자료를 찾아보기 원하시는 분들은요, 네빌 고다드의 이 실천 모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카페 네이버에 들어가시면 찾을 수 있고, 뭐 Beyond the Secret 카페도 있습니다. 이 한 권의 멋진 책으로 여러분의 삶을 이루고 누비고 즐기세요.